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고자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아멘. 오늘 이십구 절 말씀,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하는 말씀 중심으로 예루살렘 영적 소경들의 광란 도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무지의 죄라는 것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일곱 번의 기도 가운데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 무지의 죄에 대하여 주님이 하나님께 사함을 요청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참 무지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것대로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긴 보아도 알지 못하는도다. 그렇게 주님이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탄식하시면서 십육 절에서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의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깨닫고 진리를 깨닫고 모든 것을 깨닫고 바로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은혜가 있게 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러합니다. 이제 나실인의 그 서약 서원 이 결례의 기간이 이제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래가 거의 참회하는 것인데, 이 칠 일이 끝나고 팔 일째에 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 어린 암양 하나, 숫양 하나, 그리고 소제와 전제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니까 네 사람의 비용을 사도 바울이 다 지불하고 준비해서 사도 바울과 함께 다섯 명이 성전에서 서원의 결례 예식을 마칠 무렵에 이방인 지역에서 이 에베소에 있는 유대인들이 가장 바울에게 적대감이 컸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습니다만 에베소의 데메드리오 난 때에 그 에베소 도시 사람들은 기독교인이나 유대교인이나 같이 보고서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기독교인과 다른 걸 변명하기 위해서 군중대회할 때 알렉산더를 내보내서 변명하라고 했지만은 거기 있는 에베소에 있는 군중들은 이걸 거절했습니다. 같이 봤습니다.
다 유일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아데미 신에 대하여 부정적으로 여긴다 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생각이 기독교인들 때문에 자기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다고 이렇게 이제 이를 갈고 있는데, 마침 예루살렘 성전에 이 결례를 행하고 나가는 사람들, 그 사람 가운데 예루살렘 시내에서 한 번 봤던 에베소 출신의 드로비모가 그 결례 받는 것으로 착각을 한 겁니다. 원래 성전에는 이방인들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성전 입구에 헬라어와 로마어로 이방인들은 들어오지 못한다. 그 율법에 따라서 이방인들이 성전에 들어오면 사형에 해당되는 걸 로마가 허용할 정도로 철저했는데, 이 유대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잘 알지 못하고 흥분하고 사도 바울을 미워하고 증오하면서 사실을 직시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살펴야 합니다. 사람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편견에 사로잡혀 있으면 귀한 것을 놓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예루살렘 성이 정말 이름 그 자체로 평화의 도성이 되기를 이름 자체가 염원하고 있습니다. 일찍이 창세기 십사 장에 멜기세덱이 남북연합전쟁에서 북군에게 잡혀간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권속들을 데리고 돌아올 때에 그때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로 이 아브라함을 맞이하면서 천하의 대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라고 축복기도합니다. 이 떡과 포도주로 살렘왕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축복한 그 복의 핵심이 창세기에 이십이 장 십팔 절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노라. 여호와 이레를 고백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네 씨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메시아가 오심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제사장 멜기사, 멜기세덱 그림자로 오셨지만 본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약속했는데, 이후에 성경에 사무엘하 오 장에 보면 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이곳이 여부스 사람들이 점령하고 이 사람들이 다윗을 알아보지 못하고 말을 함부로 합니다. 소경과 절름발이도 너와 싸워서 이긴다. 그게 다윗이 굉장히 자존심이 강했지요. 이렇게 그냥 겁도 없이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지도 못하고 이러한 여부스 족속을 다윗이 몰아내고는 소경과 절름발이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 하는 것이 속담이 되어 쭉 내려왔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에 오셨을 때에 사람들, 군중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희롱하고 조롱하고 무지죄에 빠졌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옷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매 그에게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 머리를 치더라. 광란의, 알지 못하여 광란의 도시가 되고 말았어요. 오늘 본문에도 사도 바울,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이렇게 애쓰는 사도 바울, 유대인들이 평화의 도성이 아니라 광란의 도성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무지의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이 열려야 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은혜가 무엇인가 영안이 열려야 미워하고 분해 여기고 이런 무지에 갇혀서 우리가 죄를 저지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치유사역 가운데 특별히 성경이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맹인을 고치는 것입니다.
다윗은 맹인과 절름발이를 부정했지만, 내 집에 들어오지 못하라 했지만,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에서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셨다고. 우리의 어그러진 다리를 곧게 해서 진리로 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눈이 닫힌 것을 주님이 열어주셔서 진리를 보게 하시고, 그러므로 너희 눈은 봄으로 복되게 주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맹인을 고치는데 주님께서 누가복음 십팔 장이나 혹은 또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 본 바디매오에 대하여 네 소원이 뭐냐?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그때 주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보게 하시고, 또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는 눈을 만져서 보게 하시고, 그리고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는 벳새다에서 맹인 한 사람이 나왔을 때에 주님이 그를 손으로 붙잡아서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침을 뱉으시고 안수하신 후에 보이느냐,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닌다고. 그래서 주님이 다시 한 번 더 눈에 안수하시고 말았습니다. 물었습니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가 모든 것을 밝히 보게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또 예수님께서 힘을 들여가지고 요한복음 구 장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진흙을 눈에 이겨서 실로암에 가서 씻고 오너라, 그렇게 주님이 또 하셨습니다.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 하는 뜻인데, 주님께서는 보냄을 받아서 우리의 가려진 눈을 열어주시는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가를 보게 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무지에 갇혀서 사도 바울과 그의 하는 모든 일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알지 못함으로 그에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요가 일어나니까 로마의 천부장이 개입을 해서 이 사도 바울이 그들의 그 횡포에서 사도 바울을 보호하게 됩니다.
쇠사슬로 그를 결박하게 했지만은 사도 바울의 생명은 그렇게 해서 유대인으로부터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섭리손이 간섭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도 참 평화의 도성 예루살렘, 복받은 자의 마음이 되려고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 이걸 우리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보는 은혜의 자리에 함께 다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때로는 마음의 분심, 때로는 치심, 어리석음과 무지와 마음의 분노로 인하여 때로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때로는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바로 알지 못하여 죄의 무기로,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들이며 살 때가 많습니다. 오늘 아침에 예루살렘 평화의 도성이 광란의 도시, 무지의 광란의 도시로 바뀐 것을 보면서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도 그러했거니와 사도 바울이 동족들의 복음을 위하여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도 그러했는데, 우리 마음이 오늘 아침에 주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눈이 열리고 영안이 열려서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볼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